한 마을에 동갑내기 두 친구가 살았습니다. 한 친구는 하나님을 잘 섬기며 여유롭지 못한 형편에도 자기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착하고 성실하게 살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또 한 친구는 일평생 술 마시고 도박하고 사기치고 사람들을 괴롭히며 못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땡 죽음으로 모든 것이 다 끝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진리를 모르는 미숙하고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선진국일수록 법 집행이 엄격한 것처럼 우주 최고 선진국인 천국의 법 집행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진리는 물 샐 틈 없는 완벽한 논리입니다. 빠져나갈 틈이 없습니다. 자기가 심은 그대로 자기가 거두는 것이 진리의 속성입니다. 지상에서 심은 대로 천상에서 거두고 지상에서 심은 대로 지옥에서 거둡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이 세상에서도 국법을 어기면 재판을 받고 처벌을 받듯이 사람이 저 세상으로 갈 때도 태어나서 죽기까지 자기가 살아온 인생 전체에 대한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인생 마지막 재판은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지는 재판이 있고 천국에 가더라도 상급의 재판이 있으며 지옥에 가더라도 죄의 경중에 따라 형벌의 심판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좌우편에 사형수가 매달려 있었습니다. 왼편 강도는 죽을 때까지 자기 죄를 뉘우치지 않고 예수님을 욕하고 죽었지만 오른편 강도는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을 구원자 메시아로 믿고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며 예수님께 용서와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죄를 사하시고 천국 백성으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젊어서 예수께서 메시아라는 사실을 믿고 천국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평생을 주 예수와 천국을 위해 살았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 매도 많이 맞고 감방에도 많이 갇히고 추위와 더위와 목마름과 배고픔도 많이 겪었습니다. 심지어 장가도 가지 않고 수많은 영혼을 살리고 수많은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최후에는 순교했습니다. 한 사람은 아무것도 한 것 없이 죽기 직전에 턱걸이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천국에 들어갔고 또 한 사람은 일평생 천국을 위해 많은 일을 하고 들어갔습니다. 진리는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인데 이 두 사람이 천국에 가서 어찌 상급이 같겠습니까? 같으면 어찌 그것이 진리이겠습니까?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지옥 형벌도 마찬가지입니다. 김일성은 하나님을 부정하고 일평생 수많은 사람을 죽이면서 사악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그러나 동시대에 살았던 한국의 한 사업가는 예수 천국은 믿지 않았어도 돈을 많이 벌어서 병원도 짓고 고아원도 지어 선한 일을 많이 하고 죽었습니다. 두 사람이 지옥에 가서 어찌 형벌이 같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람이 예수 천국을 안 믿고 지옥에 가더라도 착하게 살다가 가야 합니다. 그래야 지옥에서 형벌의 고통이 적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